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어, 대단히 아쉽게도 지난 수십 년간 선배 의원님들이 이룩해놓은 국회의 오랜 아름다운 관행들이 굉장히 많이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어, 협치의 정신이 국회에서 지금 상당히 훼손되어 있는 그런 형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협치가 무너진 데에는 여당을 했던 우리 국민의힘에도 잘못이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국회에서 소수당이었기 때문에 일정한 한계가 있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여-, 야당이 된 입장에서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민생회복을 위해서 최대한, 어, 노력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절대 다수당인데다가 여당이 되었기 때문에, 어, 국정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는데 가장 큰, 어, 책임과 권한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협치를, 어, 회복하기 위해서도 원내 제일 당이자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그 사령탑을 맡은 우리 김병기 원내대표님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어, 제가 몇 번, 어, 말씀드렸지만 법사위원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전향적으로, 어, 검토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원내 일 당이, 어, 국회의장을 가지고 원내 이 당이 법사위원장을 가짐으로써 입법권 내에서 상호간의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민생에 큰 영향을 끼치는 법안들이 그래도 정상적으로 국민의 많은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는 형태로 통과되도록 해온 것이 우리 국회의 오랜 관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운영위는 여당이 하고 예결위는 야당이 하는, 어, 또 이런 부분들도 오랫동안 지켜져 온 정신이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을, 어, 포함을 해서 이번에 김병기 원내대표님께서 잘 좀 전향적으로 검토해 주시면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어, 대통령을 배출함으로써 국회의 입법권뿐만이 아니라 거부권까지도 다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거부권을 정부에서 행사할 이유도 사실은 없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이라고, 어, 평가받는 우리 김병기 원내대표님께서, 어, 여야 간의 협치의 정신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어, 법사위라든지 예결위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어, 심사숙고하셔서 좋은 방안으로 서로 협의가 되면 좋지 않겠나. 그것이 국민을 위한 우리 정치의 본연의 자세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방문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아.